충격적인 소식입니다. 원희룡이 건설회사와 손잡고 주가를 띄우는 데 관여했다는 결정적인 증거가 포착되었습니다. 단순한 소문이 아닙니다. 특검 수사에서 나온 통화 녹취와 실제 포럼 참석 자료, 그리고 일련의 출국금지 조치까지 모든 퍼즐이 하나의 그림을 향해 맞춰지고 있습니다. 통화 녹취는 충격적인 내용이 담겨 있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2023년 5월 건설업계에서도 이름이 잘 알려지지 않았던 삼부토건이라는 회사가 갑자기 언론에 등장합니다. 이유는 단 하나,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에 참여한다는 발표 때문이었습니다. 전 세계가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의 폐허를 지켜보던 그 시기, 전후 복구 사업은 천문학적인 금액이 투입되는 글로벌 프로젝트였죠. 그런데 이름도 알려지지 않은 삼부토건이 사업에 참여한다. 이거 무슨 냄새 나지 않나요? 삼부토건은 이 발표 이후 주가가 무려 5배 가까이 폭등합니다. 그런데 특검이 확보한 자료에 따르면 이 회사는 실제로 재건 사업을 수행할 능력도 계획도 없었다고 합니다. 단지 외형적으로 보이기 위한 형식적인 업무협약을 몇 개 맺었을 뿐입니다. 이 업무협약의 파트너 역시 대부분 민간 단체나 능력이 검증되지 않은 조직이었습니다. 이 상황에서 특검이 중요하게 본 것은 이 과정에서 정부 인사들이 어떻게 개입했는가였습니다. 주가 조작은 단순한 금융사기 문제가 아니라 국가기관이 개입했을 경우 정치적 파장이 어마어마하니까요. 이번 사건의 본질은 국민을 기만하고 시장 질서를 왜곡했다는 데에 있습니다. 민주당은 이미 이 사건을 권력형 비리로 규정하고 진상규명과 책임자 처벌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 사건은 단순한 기업 사기의 범주를 넘어서 윤석열 정권이 권력과 정보를 특정 기업에 몰아줘 이익을 챙기게 한 구조적 부패로 보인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파도 파도 계속 나오는 비리, 진짜 답이 없습니다. 2023년 5월 말 폴란드 바르샤바에서는 우크라이나 재건 국제 포럼이 열렸습니다. 이 포럼에 참석한 사람들 중에는 윤석열 정부 당시 국토교통부 장관이었던 원희룡 전 장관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이 자리는 유럽 각국의 정부 인사, 글로벌 건설기업, 그리고 우크라이나 측 대표들이 참석한 권위 있는 자리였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점이 있었습니다. 국내 대형 건설사들이 아닌 시공능력 70위권이 수준의 삼부토건이 원 전 장관과 동행했다는 것입니다. 이 회사를 아는 사람들도 적었고 실질적인 해외 프로젝트 수행 경험도 거의 없는 회사였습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것은 특검이 확보한 삼부토건 전 직원과의 통화 녹취에서 드러났습니다. 이 직원은 원희룡 장관이 치고 나갔다고 말했습니다. 우크라이나 참석 이전부터 원희룡 장관이 의욕적인 모습을 보였다고 설명했는데요. 정부 부처에서 논의가 시작되기 전부터 원 전 장관이 먼저 움직였다는 것입니다.
이 녹취 내용은 매우 구체적입니다. 전 삼부토건 해외영업 담당자였던 황모 씨는 통화에서 우크라이나 바람이 불었을 때 기재부도 움직임이 있었지만 결국 원희룡 장관이 치고 나갔다고 말합니다. 이 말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정부 고위 내 고위 관계자가 재건사업이라는 이슈를 누구보다 먼저 감지하고 이를 활용하려 했다는 정황으로 해석됩니다. 또한 황 씨는 중간에 어떤 협회가 다리를 놨다고 말하는데 여기서 언급된 협회가 바로 유라시아경제인협회입니다. 정부 부처, 민간단체, 기업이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사전에 계획된 움직임을 펼쳤다는 증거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 통화 녹취는 특검 수사의 결정적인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실제로 특검은 이 녹취를 확보한 후 삼부토건과 정부 간의 관계를 더욱 본격적으로 들여다보기 시작했고 주요 인물들에 대한 소환 조사를 줄줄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이 녹취 공개를 통해 윤석열 정부의 비공식 권력 구조와 비선 네트워크의 실체가 드러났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사건은 단지 단발성 특혜가 아니라 정권 차원의 계획된 사기극이라는 것입니다. 와, 이거 진짜 미친 거 아닌가요? 우리 국민들은 아무것도 모르고 있을 뻔했습니다. 이 계획된 사기극을 막아야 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여기서 등장하는 또 하나의 중요한 키워드는 유라시아경제인협회입니다. 이 단체는 민간 외교 및 경제 교류를 명목으로 활동하는 단체인데 삼부토건과 우크라이나 사이를 이어주는 다리 역할을 했다는 의혹이 있습니다. 삼부토건 전 직원의 녹취에 따르면 중간에 무슨 협회가 하나 있었는데 거기가 다리를 놨다는 증언이 나옵니다. 이 협회가 우크라이나 포럼 참석과 업무협약 체결을 주도하고 그 결과로 주가가 폭등했다는 흐름이 드러납니다. 이런 협회의 존재는 과거에도 여러 차례 문제가 된 적이 있었습니다. 이번 사건도 과거와 같은 유형의 민관 커넥션 비리로 의심받는 상황입니다. 현재 특검은 삼부토건의 전현직 경영진들을 빠르게 소환하고 있습니다. 신규철 전 경영본부장, 정청래 전 대표, 이일준 현 회장 등은 이미 피의자 신분으로 조사 대상이 되었고 유라시아경제인협회 양영호 회장도 같은 날 소환되었습니다. 특검은 이들이 어떤 경로로 포럼 참석이 가능했는지 정부와 어떤 사전 조율이 있었는지를 집중적으로 파헤치고 있습니다. 이 조사가 마무리되는 대로 원희룡 전 장관에 대한 직접 소환도 검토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민주당은 특검의 수사 범위를 더욱 확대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단지 몇 명의 개인이 아니라 전 정권 전체의 조직적인 공모 가능성까지도 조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특히 공직자 윤리와 국가 신뢰를 훼손한 부분에 대해선 엄중한 책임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큽니다. 이 주가 조작 사건과는 별개로 원 전 장관은 이미 다른 특혜 의혹으로도 고발된 상태입니다. 바로 서울 양평 고속도로 노선 변경 사건입니다. 애초에 양서면으로 계획돼 있던 도로의 종점이 김건희 여사 일가의 땅이 있는 강상면으로 변경되며 특혜 의혹이 불거졌습니다. 이 노선 변경은 원희룡 장관 재임 시절에 결정됐고 민주당과 시민단체는 그가 직권을 남용했다며 고발장을 제출했습니다. 이 사건도 특검의 수사 범위 안에 들어가 있는 만큼 두 사건이 맞물리며 원 전 장관에 대한 수사는 더욱 압박을 받을 전망입니다. 빨리 수사가 진행되어 원희룡이 옷 벗는 날이 오면 좋겠네요. 이것은 단순한 기업의 주가 조작이 아닙니다. 이번 사건은 한 명의 정치인과 건설사 그리고 민간단체가 얽힌 거대한 권력형 비리입니다. 민주당은 이번 사태를 윤석열 정권의 실체가 드러난 사건으로 규정하며 국민 앞에 모든 진실을 밝혀야 한다고 촉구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숨을 곳도 책임을 피할 명분도 없다는 것이죠. 국민이 묻고 있습니다. 왜 이런 일이 반복되는가? 왜 정부는 민간기업과 이런 식으로 얽히는가? 그리고 이번에는 과연 책임자가 단죄될 수 있을까? 앞으로 특검의 수사 결과와 법적 처리 과정을 끝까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윤석열과 원희룡이 끝장났으면 좋겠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국힘 아웃이라고 댓글 남겨주시고 좋아요와 구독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 더 깜짝 놀랄 뉴스를 전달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